잘 어울리는 선수 골라주십시오.
어, 어시스트 많아, 어시스트 많아.
장호익.
어, 불투이스.
Me. Me.
호이 호이. 호이. Uh, maybe Me, me, me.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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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 best.
But uh, I think the whole team looked the best in the jersey. I like to play every game in this jersey. Yes.
다음 선수?
고명석.
오늘 써드티 가장 잘 어울리는 선수.
It's me.
어, 이거 뭐예요 이거? 어, 뭐야 이거?
뭐야?
뭐지? 아, 저도 호익이 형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호익이 형.
호익? 왜요? 호익 선수.
호익이 형이 좀 잘 어울려가지고. 모르겠어요. 뭔가 좀 파란색보다 검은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